피아노가 엄청 좋은데 물 먹으면 이렇게 조율하기 힘들다니까. 연타가 안 나가지고. 드라이기가 큰일 했네. <laughs> 조율을 안 해가지고 음이 얼마나 이상한지 몰라. 코드가 없어요, 코드가. 드라이기로 제가 삼십 분 말렸어. 삼십 분? 한 삼십 분 말렸어요, 지금. 피아노, 비싼 피아노에 사일런트. 공장 사일런트가 달려있네요. 예, 그거 좋아야지. 군, 군산항아 되나 몰라. 안 되는데. 조율, 조율이 안 돼가지고 보시겠어요, 피아노. 이 김홍식 작곡 이철희 노래, 에, 철희 가수의 노래 군산항아는 끝났습니다. 조, 조율 끝나고 다시, 다시 한번 쳐줄게. 예. <clears throat> Before after를 해야 돼. 조율 끝났을 때와 조율하기 전과의 코드를 봐야 돼. <coughs> 저기 사장님, 저, 저, 저 창문, 창문 좀만 열어, 열어도 돼?
다 열을까요?
예, 열어. 제가 먼지가 많이 나요, 여기서. 야, 양털 먼지하고 먼지도 좀 나고.
아니면 마스크 하나 드릴까요? 먼지 심하시면?
<laughs> 저 마스크 있어요.
아, 그래.
있어요. 있는데 그냥 감사합니다. 배려해 주셔서. 그 코로나 때 이렇게 고생했나 몰라. 그거 지금 괜찮은데. 그 문재인 대통령도 힘들었을 거야. 내가 보니까 몇 년 동안. 그렇게 사람이 다 죽어가고 별짓 그렇게 난리치고 막, 막 보조금 주고 막 그랬는데 그 그렇게 코로나가 어디 어디 갔는지 코로나가 없어졌어요. 그죠?
있는데, 코로나 있는데 뭐 그냥 감기처럼.
그냥 그게 사람들이 면역이 돼가지고 이제 걸려도 되게 지나가는 거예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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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기처럼 풍토병이 됐다던데.
음, 그러니까.
그렇게 그 대통령 힘들었을까 전에 몇 년 동안 삼 년인가? 이 년인가 삼 년 동안 힘들었잖아요. 예. 돈도 엄청나게 썼을 거예요. 그러다가 아이고. 그 무슨 지원금하고 뭐 자영업자 지원금도 많고 그 뭐 백신 값도 돈도 엄청나게 썼어요. 지금 요, 요, 요시아 씨 편하겠어. 예, 지금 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서 예, 띵가띵가 하면서 예, 용산에서 지금 이제 이게 그, 그 건반이 이 건반이 빨리 연타가는 거야. 이제 피아노 포르테가 되라고 있잖아요. 세계 여리게 감정 표현할 수 있도록 제가 공간 조정을 하고 있어요. 팔십팔 미터 공간 조정.
네. 이렇게 조율 한번 하면 또 얼마 만에 해야 돼요?
원래 육 개월마다 받아보는데 이제 자기들은 일 년 만에 받고 싶어 하죠.
음, 음,
근데 이제 여의치 않으면 일 년에 안 받죠. 이 년, 삼 년 버티고 뭐 애들이, 애들이 또 학원 안 다니고 그러면 또 때려치죠.
음,
그냥. 그냥, 그냥 방치되죠.
음, 음,
보통 사람들은 그 돈으로 삼겹살 사 먹고 이제 관리비 내고 그러는데 이제 조율은 잘 안 하죠.
음,
한번 그래서 한 십오만 원씩 뒤집어 쓰는 집이 많아요. 오래 안 한 집들. 올해 조율 안 한 집들이 그 보통 조율비가 십오만 원이나 어떤 사람은 십팔만 원, 어떤 사람은 막 이십, 이십오만 원까지 받아요. 또 한 번 또 온다고 다음 주에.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막 뒤집어 씌워요. 사실 받는 가격이 맞아요, 그게.
음,
우리가 보기엔 바가지 같은데 협회 가격은 받, 받는 게 맞아요.
음,
그 능력이, 능력이 좋은 거지. <laughs>
음.
제가 조율을 십팔만 원 이상 받아본 적이 없어요, 일단. 그거 더 받으면 좀 미안하더라고, 그냥.
음,
내가 좀 다리 아픈 게 낫지, 그냥.
음,
제가 한 시간 반 일할 걸 막 세 시간씩 일하는 건, 그 뭐가, 뭐가 힘들었, 힘든 거예요. 그 추가 요금이 다 사실 있어요, 거기. 오십 퍼센트 추가든가 그런 게 있어요.
음,
더 이상 받으면 저 강-, 강남 대치동 아줌마한테 받으면 되니까 상관없다고 그래서 생각.
음,
그냥 그렇죠. 그 돈. 애터미에서 돈 많이 들어와요. 예, 애터미에서. <laughs> 피아노 조율과 별로 관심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음,
그 애터미 우리 마누라가 안 뺏어가는 게 참 좋더라고. <laughs> 저기 뭐 마누라를 통장을 소, 소비자를 만들어 놓지 않아가지고 그냥, 그냥 뭐죠?
음,
그냥 이렇게 소, 뭐, 소, 아니, 저 소비자, 소비자.
음,
그 사, 사업자를 만들어 놓지 않아서 통장에 돈이 안 들어 우리 마누라.
음,
그 부부, 부부가 한 코드라서
음,
둘이 가입해도 한, 한 사람밖에 인정이 안 돼요.
어,
부부가 그래요. 생필품, 왜 휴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박, 박한길 회장이 너무 마음씨가 좋아서 배송도 빨리 안 해줘요. 이 쿠팡처럼. <laughs> 그 박한길 회장의 멘트 재밌어요.
음,
제 전 세계 모든 인구가 애터미 사업을 할 것이다 앞으로.
음,
좋든 싫든 할 수밖에 없다. 지금 이미, 이미 백, 백일 개국이 지금 하고 있어요. 백일 개국. 백일 개국, 백일 개국이 모든 또, 똑같은 물건을 쓰고 있어요 지금.
음.
전, 전 세계 생필품이야 다 생필품.
아니야.
이미 중국하고 저기 어디죠? 도, 동유럽 쪽에는 지금 비, 비, 이미, 이미 대, 대박 쳤어요. 인구가 많잖아요.
음, 음,
인구. 우리나라가 뭐 어차피, 어차피 소개해야 하잖아요. 다 단계가 단계별로 나오잖아요. 다단계니까. 그런데 이제 그 우리가 두 명 소개할 때 거기서 막 열다섯 명씩 막 쭉 뻗어가지고 그냥 뻗어가지고 이렇게 금방 막 수당이 나오더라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돈이 막 한 달에 일억씩 들어, 일억씩. 한 달에 일억밖에 더 주지 않아요. 상한선이 있어요. 그 애터미 회장이 딱 더 이상 못 받게 만들어놨어요.
음,
그 한 사람이 너무 많이, 많이 받으면 안 되죠.
음, 음,
그 암웨이처럼 많이, 많이 받으면 안 되고. 암웨이는 이 사람이 많이 많이 가져가요. 없어. 그 마트 체인지로 그냥 돈을 버는 그 애터미 사업이 조, 좋은 사업이에요. 내가 제가 옛날에 되게 싫어했거든요.
음,
피라미드라고 맨날 싫어했어. 내가 그 사람들 되게 싫어했다고. 근데 나중에 결국은 제가 하게 되더라고. 피라, 피라미드가 아니에요. 애터미는 그냥 착한 기업이에요. 그냥. 찬송, 찬송가인데, 이거 쳐다보니까 찬송가네. 아, 이거 진짜. <laughs> 그거 그만 쳐야지. 찬송가 별로 안 좋아해요. 예. 요새, 요새 장례식을 며칠 치러가지고, 아, 힘들었어요. 저 현충원에서.
음, 음,
삼, 삼, 삼 일 동안 현충원에서 막 비도 오더라고, 하루는 또. 아우, 그렇게. 유공자가 이렇게 많아.
음,
유공자가 여러 명 있더라고요.
현충원도 그거 조율, 조율 가면요. 그 막
거기도 조율할 때가 있어요? 현충원에?
현충원 피아노 네 대 있어요, 네 대.
아,
그랜드, 그래, 하나는 그랜드, 군악대, 그 국방부 군악대가 거기 있어요. 걔들이 거기서 연습해. 그러니까 그 해군악대, 해병, 해병대 군악대는 따로 없는 것 같고.
음, 아, 거길 조율을 다니시는 거예요?
육군, 육군, 육군본부 군악대가 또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공군군악대 또 있는데 걔들, 걔들이 다 와서 그, 그래서 가장 잘 나가는 애들이 있죠. 학벌 좋고 그런 애들이 거기 와 있어요, 거기 다. 특, 뭐, 특, 특, 특별히 뽑아가지고 이렇게 그나마 백 있는 애들이 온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예. 그래서 막 대통령 사회라고 해서 따라따라 따라 따라 다 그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걔들이. 그게 현충원 안에 있어, 국방부 군악대가. 그래서 저기 성남공항에 갔다가 막 그러는 거예요. 비행기 타고. 유시아씨 어디 갈 때 막 대통령, 미국 대통령 막 이거 하는 사회하는 사람들이 의장대가 같이 있어, 거기 의장대도. 막 돌리는 애들 있죠. 의장대도 같이 있어, 거기에. 그 노, 무슨 학대죠? 농악대. 국군 농악대도 거기 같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백오십 명 넘는다는 것 같은데, 대대, 대대. 군악 대대라고 불러요, 군악 대대. 그 걔들은 레슨도 하고 그래, 나중에. 뭐 전공 안 했는데 레슨을 해, 애들을. 대학 음대를 안 나, 아니, 음대, 음대생만 뽑았으니까. 어차피 음대생을 뽑은 거예요, 그러다가. 그 군대를 가야 되니까. 예. 때리진 않는다대. 옛날에 많이 때렸다는데 요새는 안 때린대. 때리면 핸드폰 신고하니까. 그 라면도 끓여 먹고 좋더라고, 거기. 라면 끓여 먹는 기계가 있어요.
거기 조율을 하시는 거예요? 가서?
원래 스승이, 제, 제 스승이 오래 하다가 날 살짝 넘겨준 건데, 뭐, 가면 혼자 하기 힘들어도 같이 가고 막 그래요. 그 네, 네 대씩 하루에 끝내야 되니까 힘들어요.
음, 음,
그 하나는 또 그랜드고 그래가지고. 시간을 맞춰줘야 되는 게, 그 스승하고 같이 갈 때가 많아요. 예.
음,
할아버지가 이제 늙어가지고 하기 싫어가지고 이제 그, 여기 살았는데 사상동 방배, 방배동 살았어.
음,
방배동 경찰서 뒤에. 아, 방배 경찰서 쪽은 방배동이 아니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사상동은 똑같은 동네다. 예. 강남이 아니다 이렇게 내 생각이 내 생각. 예.
음,
그러니까 방배동은 저기 저기 저 반포 사동 서래마을 입구까지가 방배동이고 나머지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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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북이라고 똑같이 보시면 돼요. 거기 이수역 그쪽까지만 약간 이게 방배동이라고 부르면 돼요. 예. 그냥 서민들이에요, 서민들. 말이 방배동이지. 예. 거기 옛날에 그 누구, 누구 집에 가봤는데 가봤는데 그 송, 송중기 그, 그 서래, 서래마을 입구 살았어.
음,
그 시집 가기 장가 가기 전에 그 독수리 말 그 이글스 그려진 그 고급 빌라, 고급 빌라예요.
음, 음, 음,
고급 빌라. 근데 헤어졌다며. 송중기 이혼 이혼했죠.
음,
잘 살아라. 뭐 이혼, 연예인이 이혼하는 게 뭐 큰 허물은 아니지. 하나님은 이혼하지 말라고 했는데 저는 우리 아내랑 이혼한 이혼도 못하고 살고 있는데 지금.
음.
<laughs> 애들 때문에 이혼을 못하겠어. 막 필리핀에 도망갔으면 좋겠어 요즘에. 태국, 태국, 태국 같은 데로. 오라는 사람 많은데 유튜버들, 유튜버들이.
진짜 아내가 막 그, 그 병으로 괴롭힐, 괴롭힐 때는요. 떠나고 싶어. 그냥 비행기 타고 또.
음,
비행기, 비행기표 사십만 원도 안 가던데. 대한항공 백이십만 원씩 하고, 저기, 다른 뭐, 고려, 무상고? 항공, 항공사가 많더라고. 거기, 거기 타면 몇십만 원 하지 않아요. 여권이 없는데 갈 수 있겠어, 내가. <laughs> 여권을 만들러 가는, 여권을 어디서 만들어요? 동, 동탄 거기 출장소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네.
병점역인가? 그중에 하나 있더라고, 출장소. 그- 그래서 사진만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음, 그렇지 않을까요? 사진, 사진하고 신분증만 있으면.
아니, 신분증은 하나 내 주머니에 있으니까 상관없고. 이 사진만 일단 그 반명함이나 뭐 이겠네. 한 만들, 만들어야 날 잡아 도망가는데, 마누라, 마누라 혼자 살으라고. 애들이 다 컸기 때문에 이제 저기, <laughs> 저기 자유로운 몸이 좀 영원히 됐으면 좋겠어.
음.
이십 년 동안 후달린 생각하면 힘들어요. 괜, 괜찮아요. 저희 아내는 뭐 구독을 안 했기 때문에. 내가 할 말을 몰라요.
나무 갈라진 데나 이런 데는 없어요?
뭐 원래 습하면 갈- 갈라지진 않아요.
음,
전에 갈라졌으면 세, 세, 새 건데.
음,
갈라진 데는 음향판이 갈라져. 벌써 갈라지지도 피아노가 갈라진 것들 한 이십, 이십오 년 된 피아노들 이렇게 갈라지는 게 있어요.
음. 아,
그 유, 유치원 피아노가 많이 갈라져요. 막 애, 애 엄마들이 와가지고 막, 막 지랄하거든요.
아, 음, <laughs>
원감한테 큰 유치원들은 원장이 또 없어요. 보이지도 않아요.
음,
원감들이 있는데 막 와서 우리 딸 감기 든다고 아저씨 아줌마 지금 막 그런다니까 막 강남 아줌마가 막 김 선생 이게 뭐야 이게 뭐 이거 온도가 지금 몇 도냐고 막, 막 지랄하고 해.
음, 음, 음,
그럼 막 이빨 올리는 거야 그 원장 원감이. 그럼 이제 난방이 너무 들어가가지고 피아노가 다 망가졌어.
아,
내가 그래서 하여튼 도곡동 렉슬 유치원부터 시작해서 저기 저 독산동 그 구림 유치원까지 내가 다 갈라진 피아노 많이 봤거든. <laughs> 근데 아우 수리비 많이 나와.
음,
옛- 옛날에 저기 수- 수원 수원대학교 앞에 와우리 그 와우리 거기도 다 갈라졌다 피아노 어떻게 다 갈라졌어.
음, 음, 음.
수리하느라고 세우고 그래. 아유 쟁
갈라지면 어떻게 수리해요?
땡팡하지 호마이카를 때우는지 뭐 본드질을 하든 아니면 그 뭐 아메로 그 뭐죠?
음, 음, 음,
빠, 빠데를 바르든 발라요. 원래는 그 가뭄이 나면 쐐기를 박는데 그 돈 많이 들어요. 그 시- 힘들어요.
음,
그냥 해도 별 효과도 없고 그냥 모양만 예쁜 거죠.
음,
그냥 그냥 사람들이 빠, 빠데 바르고 말아요. 그 빠데 아니면 호마이카라고 이거 이거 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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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색 무색. 이거 까만 원래가 원래가 들었잖아요. 그냥 그냥 투명한 색깔 넣고 그냥 나무처럼 때워요. 좀 깨, 깨끗해져요.
음, 음. 그럼 소리는 돌아와요, 그러면?
많이 많이 돌아오죠. 백 퍼센트 돌아오잖아요. 그러면 막 그렇게 어, 이게 갈라지면 이 피자 한 판 따로 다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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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요.
아, 음, 음,
음, 음, 음이 하나 하나만 안 울고 여기 따로 여기 따로 다 따로 따로 울어요.
음, 음,
음들이. 이게 음향판이 이게 한 판을 울어야 되는데 조각, 조각 피자가 돼가지고 여기 따로 여기 따로 음이 다 달라요.
음, 음, 음,
그래서 막 이게 음이 흔들리는 음이 나요. 와라라 이렇게, 이렇게 뻥 울어야 되는데 이게 뻥 뻥 뻥 이런 식으로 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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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게 울림이 안 좋아요. 그래서 소리도 소리도 먹통 약간 먹통이고 그래요. 근데, 근데 이제
음,
한 번에 쫙 나가는 경우가 없거든요. 피아노가. 여기 조금 갈라지거나 조금 조금 조금씩 갈라진 경우는 있어도 막 짝짝 뻐개지고 그러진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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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너무 걱정 안 해도 돼요. 피아노 향판은. 거실에 있는 피아노는 갈라지지 않아요. 예.
음.
방에 방에 넣는 피아노가 겨울에 갈라져요. 겨울에.
그 집에 이 피아노가 방에 있더라고요.
그 거기는 다 방에다 가습기 틀었나 뭘 냈나 모르겠어.
음, 습했나 봐요.
산, 산이 산이 산속에 있거나 아니면 강변에 강변 덕소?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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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덕소 같은 데 가면 피아노 습기 많이 차요. 옛날에 오송 그 저 충청도 청주 오송 막 거기도 막 금강변에 막 그냥 아우 나 끌려가서 세, 세종시 정안알밤 거기도 막 하면 야
음, 음, 산이 많으니까.
공주 공주 산이 있고 여기 삼성동 여기 삼익 아파트 <laughs> 저기 청담 청담 청담동 쪽이에요.
음, 음,
청담동인데 이제 우리가 삼성동이라고 부르고 그래.
음,
거기가 이제 거기가 이제 현대 아파트는 괜찮은데 삼익 아파트가 습기가 좀 많이 차더라고. 강변에 가까워요.
음, 아,
덕소도 그 도곡리는 괜찮은데 덕소리에 어디 도, 도심역 쪽 말고 뒤쪽인가?
음,
그 거기 두산 아파트라고 막 강변에 붙어 있는 집들, 그 펜션 같은 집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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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짜증나. 건반이 안 나와. 이렇게 들어가서 이 드라이로 말리고 계속 말리고 전환되려면 드라이 말리고 드라이 말리고 종일 하는 거예요.
어, 어,
일곱 시간씩. 아우. 결국은 방석기 다 달고 오죠. <laughs> 방석기 달고 방석기가 없을 땐 택배로 붙여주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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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달기 쉬워요. 그래서 거치만 하면 되니까. 저기다 이렇게 파리바게뜨 빵처럼 묶으면 돼요. 묶는 게 두 개, 두 개 들어있어요, 거기에.
음, 음,
정 지나같으면 나중에 택, 방석기 달아야 삼만 오천 원밖에 안 해.
음,
아니면 그, 아니, 아니면 그 쿠팡에서 시키면 돼요, 쿠팡에서.
음,
쿠팡에 피아노 방석기 치면 택, 택배를 받을 수 있어요.
음. 미리 예방 차원에선 달아도 되는 거예요?
다 되죠? 예.
음,
<laughs> 아까보다 많이 빨라지긴 했네. 많이, 많이 빨라졌죠?
음. 잠깐 뭐 안, 안 들어가면 안 나오는 게 몇 개가 있었으니까.
몇 게 아니라 거의 다 그랬어요. 거의 다.
그랬어요. 음, 음,
일단 지금 다 내려오잖아요. 아까는 안 내려오는 게 수십 개 있었는데.
음.
일단 남편이 고생했다는 말 알아야 돼요. 남편이 뭐.
이거는 이거를 달면 음에 뭐 문제가 생기는 건 없어요.
예. 기, 기, 기계가, 기계가 좀 조정이 금방 흐트러지죠. 기, 기계 터치감이 좀 망가져요, 약간.
음,
예.
음, 음,
근데 얘는 그 공장에서부터 만들어 놓은 거야, 이게.
음.
나중에 다른 게 아니야. 그, 그 원래 정, 정, 정상적인 사일런트야, 얘는.
아, 그래요?
비, 비싸, 비싸, 비싸게 샀을 거야.
아, 그래요?
한 육백 이상 줬을 것 같은데.
네, 육백 넘었다 하더라고요.
예. 요새 가격을 몰라, 안 사봐가지고.
어. 아, 이건 따로 단 게 아니에요?
그렇죠. 얘가 지금 공장 좋은 거예요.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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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뇨가 아니에요. 외부 장착이 아니고 내부 공장서부터 만들어 온 거예요.
아, 그래요?
공장서. 그 미, 나올 때 신청, 신청한 거죠.
아,
그 공장에 미리 주, 주, 주면서 한 보름 전에 신청하면 영창, 영창 대리점이나 본사에서 해줘요.
아, 아.
그 영업부에서.
음, 그러면은 아예 나올 때, 제, 조립할 때 얘가 아예 달려서, 음,
아니면, 아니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이게 정상적인 사일런트 피아노예요. 예.
아, 그러면은 만약에 그냥 피아노에 얘를 따로 단다, 나중에.
그, 저, 그러면 이게 설치하는 방식이 좀 달라요. 달라, 달라서.
아, 그러면은 음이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피아, 보통 그 사람들이 백삼십 피아노가 없거든요. 이게 보통 백십이나 막 백십, 백이십일, 백이십오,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낮은 거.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이 틈도 없는 데다가 막 악착같이 만들어 놔가지고 공간이 없어요.
아,
그럼 이게 피아노가 이게 움직일 수 있는, 움직일 수, 활동할 수 있는 영역이 없어요, 이 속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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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막 터치도 안 좋고 뭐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피아노가. 원래 피아노는 이렇게 치는 게 정상인데 그걸 속에다 막 집어넣어놨으니까 뭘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거야. 근데 공장에서 만든 거는 이 아무거나 만들지 않고 이 큰 피아노 만들었잖아요. 큰 피아노. 가장 큰 피아노예요, 이게.
음, 음, 음.
공간도 많고 지금 여기 여유도 많고 설치하는 방식이 오리지널로 만들어놨어요.
그럼 만약에 큰 피아노다. 그럼 이걸 단다, 따로. 그럼 좀 나아요, 그럼.
그렇죠. 큰 피아노 설치하면 제니, 제니어도 좀 낫죠.
음, 음.
근데 이제 큰 피아노 자체가 없어요, 사람들이.
아, 그래요?
보통 이 백이십이나 일일팔 이런 거밖에 없어요. 이거보다 이만큼 좀 작아요, 피아노들이.
아, 아, 그 콘솔형?
그런 것도 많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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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콘솔은 달아주지도 않아요. 달, 달 수도 없어요. 너무, 너무 좁아가지고 막. 그래서 달면은 이, 이 터치가 진짜 꽝, 꽝이에요. 고장도 많이 나고.
음, 음,
어제 내가 어제 낙원상 가서 삼, 삼 일 전에 스승이, 스승이 자주 오라고 하더라고.
음,
술 먹으러 갔다 왔는데.
음, 음, 음,
지하실 갔어요. 야만 하나 쳤는데. 유튜브에다 올려놨는데, 쇼츠로. 나중에 너무 슬, 그날 너무 슬퍼가지고. 추상 치러 가가지고 슬퍼서.
음.
뭐더라, 노래가 뭐였었나? 패티김 노래였었는데.
요런 데는 안, 그때 막 운반하시러 오신 분이 뭐 요런 데도 뭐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막 그러는데 괜찮아요?
운반하시는 몰라요.
<laughs>
네. 나를 위해서 얘기하는 거지.
음.
저, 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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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십 만난 거는 그 내가 영창편 공장에 있다가 내가 열아홉 살 때 영창편 공장 훈련소 일기생이에요 제가.
음.
영창편 훈련소 일기수에서 열아홉 살 때 고삼 때 목원대에서 도망가가지고 목원대에서 도망갔어요.
음.
딴 따라가서 아무한테 받아주는 데 가지고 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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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루 전공하려고 때려치고 왔어요.
음.
제 대전에 좀 살았어요. 원래 고향이 지금 서산이에요, 서산. 예. 충청도 양반인데. 그래가지고 이제 형은 서, 서, 서전고등학교 나왔고 저는 대전에서 이상한 음, 이상한 실학기 학교를 다녔어요 그때. 그 밴, 밴드부 생활도 했어요 고등학교 때. 예.
음.
그래서 음대 간다고 까불다가 아버지, 아버지가 딴 딸을 못 하게서 때려주신다 그래가지고 도망 나온 데 영, 영창편 공장이었어요.
음.
그래서 저 혼자 여자들을 몇 명, 몇 명하고 나만 그 열아홉 살이고 나머지 다 스물네 살, 스물여섯 살 그런 애들 있어요. 군대 갔다 온 구, 군악대 나온 애들이야. 다 군악대 아니면 그 사, 사회생활 하는 사람들. 저 혼자만 고등학, 고등학교 졸업하기 전에 온 거예요. 취업 나왔을 때.
음.
훌륭하죠. 동기인데 걔들이. 동기에 동기. 동기인데 이제 얘들이 다른 사람 만나면 제가 후배라고 나한테 후배라고 부르죠. 나이가 어리니까. <laughs> 근데 이제 그 훈련소가 원래 그래요. 영창학교 훈련은. 조율공과 훈련을 말하는 거예요. 그 공장에서 이 년 있다가 나, 나와버렸어요. 너무 몸, 몸이 아파가지고 군대는 면접, 그때 면접 받았어요. 제가 머리, 머리에 옛날에 수술 받은 게 있어가지고. 아, 수술은 그 나중에 받았고, 아, 몸이 아팠어요. 그래서 하여튼 그래가지고 군대도 못 가고 맨날 그 김좌진 장군 동상 앞에 살았는데 홍성, 홍성 의료원에 살았어요. 학교를 제대로 못 다녀서 제가 좀 마음, 마음이 아파요. 별 얘기 다 한다. 두드려 맞아가지고 이 사람들한테, 예, 여자애들한테, 여자애들한테 맞은 거예요.
음. 음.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음.
걔들 잘 살아 몰라. 걔들 잘 살고 살고 있을 거야 어디에.
음.
보령에 산다는 것 같아. 보령 대천 쪽에. 소식은 그렇더라고. 저는 이제 그때 그 군대를 면접받았고요. 뭐, 뭐, 그 몸, 몸이 아파서 못 갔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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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율만 하게 됐어요. 후반 때부터.
음.
너무 어린, 어린 나이에 조율했어요. 그러니까 그 제가 낙원상가 가서 애들 동갑내기도 있거든요. 걔들이 난, 나한테 무시하지 못해. 같이 또 혼자 술 먹, 그 할아버지 칠십오 세 먹은 할아버지 틈에 저 혼자 껴있어요. 혼자.
음.
거기, 거기에 운반사들은 가끔 있지만 노인네들, 조율사들은 거의 한 명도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 틈에 끼지 않아요. 저 혼자 놀아요, 거기서.
음.
할아버지들하고. 재밌어요? 그 짬밥이 오래돼서 그래요. 짬밥이 오래돼서.
음.
그래서 이제 옛날에 이제 하도 다녔는데 요새 피아노가 이제 조율이 한 번 갔어요.
음.
오래됐어요. 조율 한 번 간 지가.
음.
피아노 자체가 서양산업이라서.
음.
전자학교도 나왔고 이제 결혼도 안 하고 자식도 안 낳고 학원도, 학원도 장사 안 돼요.
뭐 다 아는 얘기 아니겠어요? 다른 학원도 안 되지만 학원도 장사 안 돼, 피아노 학원. 이게 피아노 옛날 전공해서 주위에서 이게 먹고 살고 사람들 학원에서 애들 레슨해서 음대도 보내서 이렇게 음대 전공하면 뭐 학원도 하고 뭐 뭐죠? 금방 음대 교수도 되고 그렇잖아.
음, 음, 음,
직업과 연계가 돼야 되는데 직업과 연- 연계가 되지 않으니까 연계가 안 되니까 아무것도 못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아예 그 피아노 가르치지 않잖아, 사람들이.
음,
그냥 말대로 칠이 삼십 번 가르치고 마는 거야, 애들이.
음,
칠이 백 번만 가르치고 마는 애들도 많고. <laughs> 저기 그냥 그것도 사실 어부지리로 가르치는 거야. 남들 가르치니까 가르치는 거지.
음,
아, 우리 애들 저 음악 가르쳐서 뭐 하냐, 저 그러고 요즘엔 시세, 추세가 그래, 추세가. 이쪽 아까 말렸나? 아우, 아저씨가 열심히 <laughs> 고생했네. 아까 잘 안 됐었는데. 피아노는 이렇게 원래는 이게 세 번 칠 수 있어야 돼. 똑딱할 사이에 똑딱.
음,
그랜드 피아노 다섯 번. 그랜드 딱 이렇게 막 튕겨 올라오니까 얘는 이 건반 자체가 무겁지 않아서.
음, 음,
그랜드 피아노는 이 스프링이 repetition 리퍼 스프링이 빡빡 밀어, 빡빡빡빡 민다고 이렇게.
음,
그래서 막 빡빡빡빡 칠 수 있어 이렇게.
음, 음.
구조가 달라가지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끄겠습니다. 이건.